안녕하세요, 힛뜨TV 콜리에요. 오늘은 내일 이제 거문도 들어가기 전에 여수에서 봄 갑오징어가 나온다는 소문을 듣고 급하게 봄 갑오징어를 한번 잡으러 와봤습니다. 뭐 지금 들어보니까 가지채비에 뭐 1.5호 에기를 사용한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 에기는 좀 작은 사이즈 1.5호, 1.5호를 준비했습니다. 이제 채비를 해서 바로 봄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. 어젯밤에 꽝치고 영상 따로 안 찍었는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왔습니다. 지금 자, 오늘 꼭 잡아서 먹어볼게요. 살짝 살짝 두 번 정도 튕겨주고 스테이. 살짝 살짝 튕겨주고 스테이. 아, 아니야. 바닥이 진짜 안 좋아요, 여기가. 자, 한 마리만 나오면 된다, 오늘도. 오, 왔다 왔다 왔다. 아, 아니야. 분명히 탁 때렸는데 내가 잘못 느꼈나 봐. 날씨가 비도 오고 있어가지고 좀 힘든 낚시를 하고 있어요. 어, 뭐야, 나 이거 다 젖었네? <laughs> 뭐 망상어 같은 고기가 뭐 때문인지 모르게 떠있네요. 포인트 이동을 했는데 여기는 바닥이 좀 깨끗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좀 해서 꼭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할게요. 왔다 왔다 왔다. 진짜 왔다. 아! 와! 진짜 왔었는데 툭 하고 때렸어. 아, 봐봐. 아, 봐봐. 이거 보시면, 아, 이 오징어 살점 봐봐. 아, 리얼 진짜. 와, 오징어가 뭐라고 불쌍하게 맨발에 발도 젖고 손도 젖고 바람도 불고 손 시리고 발도 시렵고. 아, 오징어, 봄갑오징어가 이렇게 해로워요, 여러분. 사드세요 그냥. 채비값이 더 많이 들어. 지금 봄 갑오징어 낚시를 실패하고 열심히 수산시장 가고 있어요. 지금 진짜 채비값만 얼마야? 채비값이 오징어값보다 더 든 것 같아요. 좀 더 해보고 싶었는데 손도 이렇게 다 불어 터지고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철수를 하고 빠르게 저거 사먹는 게 빠를 것 같아요. 빠르게 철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비가 안 왔더라면 <clears throat> 더 했을 텐데 비가 발목을 잡았습니다. 저는 더 하고 싶었어요. 충분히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시장 가서 뵐게요. 선어시장으로 왔어요. 한번 오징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없어, 없어, 없어. 없어. <laughs> 어? 선어시장에 오징어가 없어서 활어시장으로 가야겠어요. 와, 겁나 크다. 이거 두 마리면 배부르겠는데? 얘네 두 마리로 사갈게요. 어머, 어머, 어머. 먹물 쏘지 마, 제발. 쐈어. 아, 이 정도는 괜찮겠. 야, 안 돼. 그만 쏴. 그만 쏴. 이 정도 먹물은 괜찮겠죠?
어, 괜찮아?
얘네 가지고 이제 가볼게요. 이렇게 시장에서 이제 갑오징어를 사왔는데, 아까 먹물 쏘고 나서 따로 먹물 따로 안 쏜 것 같아요. 크기가 보면은, 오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제발 먹물 쏘지 마, 이번에. 크기 엄청나죠? 이렇게 이만, 와, 이렇게 큰 걸 두 마리 구매했고, 얘는 이제 손질해야 되는데 크기가, 오, 야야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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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안돼, 먹물만 쏘지 마, 제발. 와, 엄청 싱싱합니다. 와, 무섭다, 무서워. 나 이거 어떻게 하지? 감당이 안 되는데? 얘네를 손질을 이제 해보겠습니다. 이 입에 물리면은 살점이 바로 뜯기거든요? 진짜 조심해야 돼요, 이 갑각류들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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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아, 이런 우려하던 일이, 일어나고 말았습니다. 아, 이 씻으려면 이제 죽었습니다. 캐비어, 이게 보여? 캐비어입니다. 갑오징어. <laughs> 손 염색했어. <laughs> 이게 뭐야. 이제 갑오징어 손질이 완료됐고, 이 먹물이랑 좀 속껍질이 있는데 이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거를 못하겠고, 이제 맛있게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이 정도, 이 정도. 이 껍데기가 살짝 있는 부분 좀 잘라주고. 개인적으로 이게 포 뜬 게 더 맛있더라고요, 저는. 아, 침 나와서 안 돼서 한 마리 먹어봐야겠어. 이거야. 이렇게 갑오징어 회가 완료되었고, 이 갑에다가 초장을 이렇게, 이제 몸통이랑 나머지 다리 두 개는, 다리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질겨가지고 회로 드시는 분이 많이 안 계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것들은 이제 버터구이를 좀 해볼게요. 좀 칼집을 넣어가지고 네, 이렇게 다 잘랐거든요. 손이 지금 완전히 끈적끈적해가지고 손 좀 씻어줄게요. 버터를 좀 많이 넣겠습니다. 양이 있기 때문에. 이거 너무 많은데? 반 정도? 넣어주고, 버터 빠르게 열 가해줘서 녹이고 약불로 살살 졸여주고 다시 올게요. 버터가 어느 정도 다 녹았기 때문에 마늘을 조금 <clears throat> 됐어, 이 정도만 넣어주고, 설탕도 <laughs> 흑설탕 한 스푼? 이 정도 한 스푼만 넣어주고, 불 끼고 튀기지 마라. 진짜 부탁이다. 아, 얘를 먼저 넣었으면 안 되는데. 얘네를 먼저 꽃 피웠어야 되는데. 오! 아, 모르겠습니다. 그냥 넣겠습니다. 아, 소금을 한 꼬집 넣어야겠어요. 한 꼬집 넣어주고, 볶다 보면 있겠지 뭐. 아, 녹겠지. 이 보면 이제 꽃이, 아, 조금 탔네. 조금 맞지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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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우! 어이가 안 할게. 하! 하! 익었어. 익었어, 익었어. 이렇게 갑오징어 버터구이와 갑오징어 회가 완성이 되었어요. 아, 일단 회를 먼저 먹어야지 익은 걸 들어갔을 때 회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회를 먼저 먹어볼게요. 와, 보여? 네. 아, 비빔면 먹고 싶다. 한번 먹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니까. 이게 블랙홀이라고. 와, 말해서 뭐합니까? 말할 게 있나?
역시 버터구이는 배신이 없어. 와, 진짜 진짜 뽀고형. 형은 불행한 줄 알아야 돼. 이런 걸 못 먹고 어떻게 살아, 사람이? 와. 일단 회 이따가 다시 볶아야 되니까 패스. 이게 대박이라니까? 아니, 몸통 이따 잘라서 먹어야겠다. 와, 이 아삭아삭 소리 들려? 버터구이는 배신이 없습니다, 여러분. 뭐 비록 낚시는 실패했지만 시장 가서 사왔지만은 정말 맛있게 요리가 됐어요. 솔직히 회를 많이 먹고 싶었는데 옆에서 버터 향이 나버리니까 어쩔 수 없었거든요. 근데 와, 이거 이제 친구도 같이 먹어봐야 되니까 같이 먹도록 할게요. 다음에는 돌풍어를 타고 가서 꼭 성공해서 오겠습니다. 안녕.